발효명가 협동조합은요, 처음 산이조아 모임 분들끼리 동호회를 결성한 상태에서 우리가 뭔가 뜻있는 일을 해보자 해서 시작했던 것이 이 협동조합을 구성하는 것이었습니다. 근데 무엇을 할까 처음 생각했는데 이 산이조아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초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지게 됐고, 또 그 와중에는 술을 즐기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술과 약초에 뭔가 조화된 그런 사업을 벌려보자 라는 취지에 의해서 저희가 발효명가라는 협동조합을 처음 구성하게 됐습니다. 저희 협동조합 구성 인원은요, 교직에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직접 농사를 짓는 분도 계시고요, 또 상업을 하고 계신 분도 있으며 또 일반 평범한 분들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특히 농사를 짓는 분 경우는 직접 그 조합원이 생산한 쌀을 가지고 저희가 직접 술을 빚는 그런 재료도 사용하고 있으며, 또 약초를 재배하신 분 같은 경우는 산양삼을 재배하게 되는데 그 산양삼으로 저희가 술을 빚는 원재료가 되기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발효명가 협동조합에서 생산하고 있는 제품들은 발효에 관련된 모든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특히 발효주, 전통주라고도 하죠. 이 전통 발효주를 생산하고 있고, 또 아울러 발효식초를 생산하고 있습니다. 생강식초라든가 커피식초 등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저희 주력 상품은 산삼이가라는 전통주를 주력 상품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저희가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는 산삼이가는 산양산삼과 함께 찹쌀 100% 그리고 우리 밀을 함께 술을 약 100여일 동안 발효를 시켜 완성된 그런 술입니다. 이 산삼이가라는 술은 산양산삼을 이용했기 때문에 산삼의 사포닌 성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술이라는 것은 그다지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왕 우리가 마셔야 될 술이라고 한다면 조금이나마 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술을 이 산삼이가로 대신하려고 합니다. 저희가 처음 이 산삼이가라는 것을 만들게 된 계기 또한 우리 조합원님들이 평소 술들을 너무 즐겨 하십니다. 근데 이 술을 너무 즐기다 보니까 그로 인한 문제점들이 많이 발견하게 되죠. 근데 이것을 우리가 뭔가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시작했던 것들이 각종 다양한 약초주들을 생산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로 산양산삼을 통해서 술을 빚는 것이었고요. 또한 앞으로는 산양산삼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양한 약재들을 통해서 그 약재들을 활용한 약용약주들을 생산할 예정입니다. 이 전통주의 다양성을 좀 펼쳐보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저희 삼삼이가라는 술은 도수가 21%의 발효주입니다. 그런데도 하물며 아주 부드럽고 목넘김이 참 편안한 술이라고 평을 받고 있습니다. 근데 산양산삼이라는 것을 활용하다 보니 이 사포닌이라는 그 향을 싫어하는 분들도 일반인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똑같은 높은 도수, 고도수의 발효주를 만들면서 산삼 향을 느끼지 않으면서 순수 우리 곡주의 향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술을 또 생산할 예정이며, 또한 앞으로는 이 술을 다양한 계층에서 마실 수 있는, 즉 알코올 향을 강한 술을 원하는 분들과 또는 단맛을 느끼는 그런 주류의 술을 즐겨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에 발맞춰서 그렇게 다양한 술들을 생산할 예정입니다.